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과학을 통해서 근사체험, 임사체험을 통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몸의 죽음, 뇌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혼이 존재해서 그 죽음의 장면을 보고 있다가 다시 몸으로 들어온 예가 얼마나 많습니까? 공중파 방송에도 유튜브에도 많이 방영되고 있습니다. 불과 십 몇 년 전만 해도 우리의 의식은 뇌의 활동이라고 믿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뇌가 활동이 멈추면 끝이다, 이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누구도, 의사들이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몸의 죽음 후에도 뇌가 활동을 멈추어도 우리의 의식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혼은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혼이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는 몸은 소멸될지라도 그 영혼은 아버지 앞으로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이 땅의 삶이 소중한 만큼 몸의 죽음 후의 삶도 소중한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몸이 죽은 후의 삶의 소중함은 어떻게 결정되어지느냐? 몸의 죽음 전에 우리의 혼의 상태가 몸의 죽음 후의 삶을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란 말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을 보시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지금 이 세상, 몸에 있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는 정말로 불쌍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어적으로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그 날이 될 때 주 안에 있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모든 수고를 그치고 눈물을 더 이상 흘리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를 생각해보면 인생은 우리가 추구하는 자신의 상상 이야기를 만족시키는 행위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한 대로 못 살았다는 이야기는 뭔가를 해보지 못했다, 뭔가를 더 추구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거지만 진정한 삶은 우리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미 우리는 온전함 상태에 있는 거예요. 내 생각과 감정이 그것을 못 느낄 뿐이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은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죄책감도 두려움도 결핍도 부족도 공허함도 상실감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현존 안에 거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되는데 몸이 느끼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자아, 타락한 혼이 그 몸에 묶여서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자신을 만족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온전함을 누리는 존재지 부족함을 채우는 존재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상 최고의 삶을 사는 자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누렸기 때문에 후회한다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했죠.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누리지도 못했기 때문에 후회만이 철철 넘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둘 다 동일한 거죠. 진정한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뭔가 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봐도 결론은 뭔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누리지도 못했기 때문에 후회한다고 말하지만 도찐 개찐이라는 거죠. 도토리 키재기죠. 거기서 거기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뭐냐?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몸의 에너지뿐만 아니라 혼의 에너지도 필요합니다. 몸이 양질의 에너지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 혼도 양질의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본래 우리 혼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본성이 우리 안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혼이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밥을 먹고 신체를 유지하지만 살아가는 대부분 우리가 행동하고 뭔가 원하는 모든 것은 우리의 혼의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본래 혼에는 어떤 에너지가 있어야 되느냐? 사랑, 평강, 기쁨, 거룩함의 에너지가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것이 뭡니까? 사실은 자신의 혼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충만함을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거라고요. 그런데 세상으로부터 그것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추구하는 삶이에요. 혼의 에너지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 없고 기쁨이 없고 평강이 없고 거룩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누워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삶의 의미도 가치도 못 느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실현당한 사람만 해도 기력이 없어 못 일어나요. 그런데 사랑뿐만 아니라 그 본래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그 에너지, 혼의 에너지가 세상으로부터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면 그건 시체예요. 시체. 혼의 에너지가 없으면 육신의 질병이 올 수밖에 없어요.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오래 살아요. 건강해요. 왜 그렇습니까? 웃으면서 혼의 기쁨, 기쁨, 혼의 에너지를 누리려고 애쓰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으로부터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에너지를 혼이 누릴 때에 우리 몸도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주어지는 에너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면 이제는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그걸 내 몸이 경험하고 그것을 나타내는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존재적 삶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되기를 간구하노라 말씀하시잖아요. 우리의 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혼의 에너지는 세상으로부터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채우려고 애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경험에 있어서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자신의 온전함을 채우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경이로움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삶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이라는 것은 얻어내는 무엇이 아닙니다. 온전히 경험하는, 경험하는 무엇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 경험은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대로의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 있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신 모든 것을 즐겁게 누리는 신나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